안녕하십니까. 2022년 4월 13일 수요일 오늘의 베트남 뉴스입니다. Hà Nội ưu tiên lập đội bắt chó thả rông ở 12 quận. 하노이시는 12개 군에서 풀어 키우는 개를 잡는 팀 짜는 것을 우선으로 합니다. 가까운 시일 내에 하노이시는 시내 12개 군에 속하는 전부 175개 구에서 풀어서 키우는 개를 잡는 팀을 짤 것인데 2023년 안에 완성이 될 것으로 예견이 됩니다. 풀어 키우는 개를 잡는 팀에 참가하는 부처에 관해서는 시는 현재 구체적인 규정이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선시에 따르면 6, 8명으로 구성이 되는 보편적인 모형은 동네 주민반의 경비원이거나 방위이거나 경찰, 보건의료원과 수의사나 개 포획 담당 전문관리입니다. 각 팀들은 키우는 동물을 주인의 각 위반들을 발견하고 처리할 목적으로 돌발성을 증가하기 위해서 날짜를 정하지 않고 일주일에 약 한두 번씩 활동을 할 것입니다. 각 위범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입마개를 하지 않거나 개를 데리고 공공장소에 나갈 때 목줄을 매지 않아서 개가 난잡하게 오줌똥을 누거나 사람을 무는 위범들입니다. 4월 12일 국가임금위원회는 제2차 회의에서 2022년 7월 1일부터 6%의 지역 최저임금 인상을 제안하고 합의하여서 정부의 수상에게 보고하여 결정하게 하였다. 6%의 지역 최저임금 인상이 COVID-19 전염병의 영향으로 어려운 배경 속에 있는 노동자를 지원하기를 바란다. 그에 따라 지난 2년간 지역과 생활의 최저임금 인상이 없었고 일부분 노동자들의 수입이 너무 어려운 처지에 있어서 국가임금위원회는 합의해서 토론을 진행하였고 기업의 노동자에게 지역 최소 임금을 인상하기 위해서 교섭을 하였다. 그 전에 제일 가까운 지역의 최저임금 수준은 2020년 1월 1일부터 제1지역의 최저임금 수준은 442만 동이고 2지역은 392만 동, 3지역은 342만 동, 그리고 4지역은 307만 동이었습니다. 이것으로 짤막한 오늘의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